네, 최고의 무대에 최고의 관객 앞에 서게 된 노홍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영광입니다. 일단 여쭙고 싶네요. 우리 시청자 대택평가단 여러분, 그리고 여기 계신 현장평가단 여러분, 모두 오늘 무대 즐겁게 보셨나요? 다들 표정으로도 말씀 안 하셔도 느껴지는데, 자, 그럼 B조 6명의 가수 중에 5월의 가수에 진출할 3명의 가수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순간이 정말 가수만큼 뭐 떨린다고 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저는 발표만 하는 건데도 굉장히 떨립니다. 일단 결과 봉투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김영희 PD입니다. 지금 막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곳 현장에서 평가를 해주신 결과와 시청자분들께서 재택평가단이 평가를 해주신 결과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합산을 했는데 순위가 바뀐 것은 물론 상위자와 하위자가 바뀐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아주 큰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오늘 5월의 가수전에 진출을 하신 B조의 세 분의 가수분 축하드리고요. 또 아쉽게도 진출을 하지 못했지만 저희들에게 감동의 무대를 선사해 주신 다른 세 분의 가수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노홍철 씨 발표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자, 이 봉투만 봐도 정말 떨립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뭐 감동, 그것도 오늘 이 순간의 감동의 차이지 순위는 정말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자, 나는 가수다 2 B조 경연, 과연 6명의 가수 중 어떤 분들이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하게 될까요? 자, 제가 지금 발표할 상위권 가수 3명은 지난 A조 경연 Lee Eun-mi 씨, JK Kim Dong-wook 씨, 그리고 Lee Soo-young 씨와 함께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하게 됩니다. 오늘 안타깝게 하위권이 되는 세 분은 지난 A조 하위권 Baek Du San, 그리고 Park Mi-kyung 씨, Lee Young-hyun 씨와 함께 바로 다음 주에 있을 고별 가수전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Park Sang-min, Jeong Yeop, Park Wan-gyu, Kim Yeon-woo, Kim Gun-mo, Jeong In, 이 6명의 가수들 중 A조 상위권 가수들과 함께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할 가수 3명은 누가 될까요? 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인트로.
제 눈에 한 분의 이름이 들어오네요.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할 첫 번째 가수는 아주 멋진 옷을 입고 아주 지적이며 아주 잘생긴 분입니다. 느낌이 오시나요? 자, Kim Yeon-woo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Kim Yeon-woo 씨.
큰 박수로 축하를 받고 계시는데 Kim Yeon-woo 씨 소감 좀 여쭙겠습니다. 그래, 충분히 느끼십시오. Kim Yeon-woo 씨 어떠신가요?
네. 감사하고요. 일단 뭐 또 다음 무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직 두 자리가 더 남아 있습니다. 여섯 분의 가수들이 예, 큰 차이가 없이 박빙이었다고 하는데, 자, 두 번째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할 주인공은요. 아, 또 제 눈에 멋진 이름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누구일 것 같은가요? 아, 지금 화면에 있는 여섯 분이 골고루 나올 줄 알았는데 두 분의 이름이 좀 도드라지게 들리네요. 예. 자, 과연 그 두 분 중 지금 특히 Park Wan-gyu 씨, Jeong In 씨, 예, 성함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두 분 중에 한 명이 계실지 아니면 그 두 분을 제외한 나머지에서 나올지, 자, 궁금하시죠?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분 역시 너무 아름다우신 분입니다. 자, 이 아름다운 분 누구일까요? 아, Jeong In 씨가 아니고요. Park Wan-gyu 씨 축하드립니다. Park Wan-gyu 씨입니다. 자, Park Wan-gyu 씨 어떠신가요?
우선 편곡을 굉장히 강하게 했는데 신중현 선생님의 그 깊이를 못 쫓아간 거 죄송하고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음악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5월의 가수전 진출 확정되신 두 분 정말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제 단 한 자리만 남아있습니다. 자, Park Sang-min 씨, Jeong Yeop 씨, 그리고 Kim Gun-mo 씨, Jeong In 씨. 과연 이 네 분 중에 어떤 분에게 이 한 자리가 돌아갈까요? 자, 제가 이제 호명하지 않는 가수분들은 다음 주 고별 가수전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할 마지막 가수는, 예, 자, 이분은 아주 건강미 넘치는 분입니다. 오늘 자, 본인은 어떻게 예상하고 있을지 더 긴장되는데요. 네 분 본인이 다 생각되시는 분 있나요 혹시? 솔직하게요. 제가 좀 짓궂은 질문일 수 있는데 나다 하시는 분.
자, 여러분 잘 보시면 수줍어 하시는 분도 세 분 계시지만 한 분은 예, <laughs> 난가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안경을 써도 다 느껴지죠? 자, 그 주인공은요, 5월 가수전에 진출할 마지막 가수 Kim Gun-mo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최고의 무대 보여주신 Kim Gun-mo 씨. 자, 스태프분들도 더 큰 환호를 해주고 계시고 관객분들, 시청자들 좋아하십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아니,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네, 청춘평가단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마음을 졸이고 정말 이렇게 했는데 너무 좋은 결과 주셔서 정말 다음 무대에서는 정말 여러분들 정말 스트레스 확 풀어드리는 그런 무대 꼭 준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5월의 가수전에 진출한 세 명의 가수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쯤에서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오늘 Lee Eun-mi 씨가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Lee Eun-mi 씨는 A조에 속해 계시죠. 지금 제가 호명한 세 분과 다음 주면 5월의 가수전 멋진, 다다음 주가 되겠군요. A조에서 올라오신 Lee Eun-mi 씨, 이 세 분과 겨루셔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여쭤볼게요. Lee Eun-mi 씨, 어떠신가요 지금 이 세 분 보시니까?
<laughs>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요. 진짜 한 무대를 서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영광스러울 정도로 오늘 최선을 다한 모습들이나 무대를 보여주셨어요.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Jeong Yeop 씨, Park Sang-min 씨, Jeong In 씨 너무 훌륭한 무대였었거든요. 안타까워요. 나중에 꼭 기회가 되면 한번 같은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ee Eun-mi 씨 제가 조금 짓궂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오늘 올라오신 세 분 중에 이 사람은 꼭 좀 올라오지 않았으면 했는데 예, 올라오신 분 혹시 계신가요?
<laughs> 그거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자,
말해도 되나?
뭐 잘했다는 얘기니까.
Kim Gun-mo 씨요.
Kim Gun-mo 씨.
<laughs> 아, 원래 저런 분이 더 무섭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노래할 때 아까 집중력 보여주실 때 정말 소름이 쫙 끼쳤었어요. 아마 지금 현장 평가단 여러분뿐이 아니라 집에서 TV 시청하고 계신 재택평가단 여러분들도 그런 모습으로 다시 Kim Gun-mo 씨를 보시게 된 오늘 무대가 아니었나 싶어요.
네,
그런 집중력을 보여주신다면 다음 무대 가장 아주 강렬한, 네, 그런 우승 후보 <laughs> 되시지 않을까요? 1등 후보?
알겠습니다.
<laughs>
예, 저도 정말 대답할 줄은 몰랐네요. 예, <laughs> 좀 빠르게 진행을 해야겠습니다. Kim Gun-mo 씨라고 하셨고요. 자, 이제 이 세 분 중에 가장 감동을 주신 1위 가수를 발표해야 되는데 그 전에 예, 오늘 정말 멋진 무대 보여주셨지만 아쉽게도 예, 좀 하위권이라는 이 표현이 좀 잘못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자, 이 세 분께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ark Sang-min 씨 괜찮으신가요?
아, 그럼요. 다 6명이 종이 한 장인데 종이 한 장이 한 1m 되는 것 같습니다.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아, 멋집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럼 Jeong Yeop 씨도 한번 여쭤볼게요. Jeong Yeop 씨 어떠세요? 괜찮으신가요?
네, 뭐 익숙합니다. 저는 이런 게. <laughs> 아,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너무. 아, 스태프들한테 사실 조금 미안해요.
또 조금 서운하진 않으세요? 정말 아까 반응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예.
사실 서운하죠. 네, 저도 상위권 들고 싶죠. 네, 근데 아쉽지만 다음 무대에서.
잘 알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인정하셨을 겁니다. 자, 또 마지막으로 우리 Jeong In 씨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Jeong In 씨 어떠세요?
네, 다음 주에 잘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좋습니다. Park Sang-min 씨, Jeong Yeop 씨, Jeong In 씨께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 주 고별가수전에서도 멋진 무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